나 먹어. 안 매워, 안 매워. 안 매워. 안 매워.
안 매우면 먹어봐.
내가 안 먹어.
<laughs>
이모니.
응. 자, 오늘 상추 더 볼까요? 우와, 대박. 와, 와, 토마토. 와, 옥수수 많이 자랐다. <gasps> 깻잎이다. 우와, 뭐. 와, 진짜 많이 자랐다. 그죠?
아살롬 알레이쿰, 우즈벡 라이프입니다. 저희 집은 마당이 있는 단독주택이에요. 흔히들 마당이 있는 집은 남자의 로망이라고 하는데 저만 그런 걸까요? 저는 언젠가부터 멋진 마당이 있는 집에서 사는 게 꿈이었어요. 푸르른 잔디밭에 강아지와 아이들이 뛰어놀고 아내는 맛있는 간식을 가져오며 얘들아 간식 먹자 라며 아이들을 부르며 아빠인 저는 의자에 앉아 커피 마시며 신문을 읽고 있는 그런 멋진 광경. 아, 이거 상상만 해도 끝내주네요. 물론 현실은 쉽지 않겠죠. 저희 집도 마당이 있는 집이긴 하지만 제가 꿈꾸던 그런 광경을 펼쳐 보이기엔 부족한 면이 많아요. 나름 어느 정도 계획은 세웠는데 주머니 사정도 그렇고 계획에 조금 차질이 생겨 마당 가꾸는 일이 차일피일 미뤄지네요. 하지만 격리기간 중 열심히 텃밭을 가꿔 이렇게 상추쌈을 먹을 수 있을 정도로 키워놨으니 얼마나 좋은지 몰라요. 농사라고는 해본 적이 없어서 기술도 많이 부족한데 어떻게 어떻게 이렇게 농작물이 쑥쑥 자라는 것을 보니 보면 볼수록 입가에 웃음이 가시질 않아요.
공룡 다니도.
가만.
안녕하세요, 여러분.
야, 혜선 옆에서 내가 오징어로 나온다. <laughs>
아니야.
오징어?
응.
엄마 오징어 아니에요.
엄마 오징어 아니지?
응.
오, 이런 참치네.
아이고.
괜히 열었다. 어? 이거는 그냥 놔두고 그거 한번 열까? 이거 나 좀 비벼버리고.
열었는데 뭐 먹어? 아니 그냥 먹어 먹어.
안 매워, 안 매워. 매워. 매워.
에, 그만해, 혜선아.
매워.
그거
응.
고추장 찍어서 상추쌈 먹으면은
엄마, 나.
맛있어.
나의 엄마, 나의 엄마, 나의
음.
응?
나의
음.
어때?
맛있다. 고추장 안 해도 될 것 같아. 이거 매워가지고.
그렇네.
음. 뭐. 어, 매워.
매워.
어떤 거 매워?
와. 맛있어.
안 매워요? 엄마?
가! 와이. 응. 가! 가자. 이리 먹을 거야? 이리 울지 마. 울지 마. 응. 너도 같이 먹자, 알았지? 어. 앉아. 울지 마. <laughs>
아, 이거 매워가지고 잘못 갔다.
이거 상추 넣어서 비벼 먹으면 진짜 맛있어.
음.
할머니 뽀뽀 해줘. 미안해. 울지 마. 어, 울지 마. 울지 마. 빨리빨리 먹고 가자. 빨리빨리 먹고 가자. 그래서 나 꼭꼭 같이 보는 거를 보라고. <laughs>
신기한가 봐.
나 먹어. 안 매워, 안 매워. 안 매워. 안 매워.
안 매우면 먹어봐, 하선.
내가 안 먹어.
<laughs>
이민이!
응, 혜민이 줘봐.
이민이. 이민아.
먹어. 왜 양배추가 맛있을까?
엄마 눈 안 보여.
밥 다 먹었어?
내 눈도 안 보여.
밥 다 먹었어?
네.
나도 다 먹었다.
밖에 나갈까, 아미나? 밖에 나갈까? 응, 가자. 안 나가? 밖에 나갈게, 아미나? 물 마셔, 물.
상추쌈에 고기라도 구웠어야 했는데 오늘은 간단하게 참치에 상추쌈을 먹었어요. 예전에 격리 기간이 끝나면 타슈켄트에 사시는 구독자님들과 식사를 같이 하고 싶다고 했는데 조만간 준비를 해볼게요. 오셔서 저희 집 마당에서 샤슬릭에 상추쌈이라도 대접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하고요. 다음에는 더 유익하고 재밌는 주제로 다시 찾아올 것을 약속드리며 오늘 저희 집 자랑은 이만 마칠게요. 아, 구독과 좋아요 잊지 않으셨죠? 그럼 다음에 또 봐요. 다스비다냐.